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빠이빠이빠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거 신비아파트 고스트볼의 탄생 비밀인데요. 오늘은 이 귀여운 신비를 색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비한테 남색이 있는데 얘는 하늘색으로 할게요. 일단 눈부터, 눈은 검은색. 눈은 검은, 아, 검, 너무 검은색이네? 검은색이 있었네요. 그러면 노란색. 노란색. 그래도 신비라도 깔끔히 오늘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잘 됐죠? 일단 일단 그 다음에 어, 입술 색깔이 핑크색이에요. 색깔이 핑크색. 핑크색이고 보이시죠? 이 색칠하는 거. 그 다음에는 연두색은 마지막에 하이라이트로 할게요. 하이라이트는 아니지만 하늘색 부분, 다 남색 부분은 이걸로 할게요. 하늘색. 음, 그 다음은 안네. 그 다음은 이제 바로 연두색이겠죠? 강림에는 남색 들어가 있나? 안 들어가 있는 것 같죠? 지금 다 연두색 맞죠? 그 다음에 색칠하고 있어요. 슉슉. 잠시만요. 이거는 뽀이가 한 거예요. 뽀이는 그때 이거 있었는데 이게, 이게 남색이 뽀이가 거기 갔다 오고 나서 잊어버려가지고 머리 갔다 왔거든요. 그때 이 색연필 갖고 왔었는데 그때 뽀이가 잊어버렸었어요. 저는 그때 안 갔고요. 저는 시험 때문에 못 갔었어요. 도깨비 방망이. 도깨비 방망이도 언제나 해야겠죠?
응. 근데 원래 신호등 노란색이 있나? 있나? 모르겠네요. 그 다음 이거 사겠죠? 지금 초록색은 했는데 조금 흔들릴 수 있어요. 이게 좀 흔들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뽀이가 자고 있어가지고 조용히 해야 돼요. 조용히. 뽀이가 지금 콜콜 자고 있어요. 도깨비 영광이가 회색이거든요. 회색으로 색칠해보도록 할게요. 아, 다음에 좀비고 만화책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꼬한테 허락을 받고 꼬 너 이제 얼굴 되지 않, 되, 되니? 이렇게 물어볼게요. 자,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귀염둥이 어, 신비 아파트의 신비 신비를 <laughs> 해봤는데요. 이게 왜 이래. 신비를 해봤는데요. 어, 남색이 없어서 하얀색으로 하긴 했지만 어, 정말 잘 될 것 같아서 좋습니다. 그래도. 아, 그리고 이거 회색으로 칠한 거예요. 칠, 회색으로 이렇게 칠했습니다. 네, 칠했고요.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빠이빠이. 다음 강림이 잘하면 빠빠이.